네, 이제 무사히 제가 시애틀에 도착했습니다. 이 시애틀은 제가 극진히 관계가 많은 데입니다. 왜냐하면 77년도에 여기 이제 시애틀 타코마가 있습니다. 공군 비행장입니다. 그리고 공군 비행장에서 제가 미국 군대 생활을 할 때 첫 번에 그 맥이라는 비행기가 있습니다. 군용 비행기입니다. 밀리터리 비행기인데 여기에서 제가 그 비행기를, 소음이 엄청 심합니다. 그 맥 비행기를 타고 한국의 평택 K6 비행장까지 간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애틀 타코마는 극진히 저하고 관계가 많은 데입니다. 그래서 오늘 모처럼 아침에 도착해서 이제 약 한 2시간 있으면은 앵커리지로 이제 떠나게 되는데, 그 사이에 여기서 그 라면을 하나 먹으려고, 그래서 라면 먹는 거 기다리면서 <clears throat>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공항이 팬데믹인데도 음식점이 많이 옛날보다 늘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도 한국 분들이 엄청 많이 삽니다. 좀 국제 결혼하신 분들도 이곳에 많이 삽니다. 그래서 한국 분들도 많이 살고 그래서 대한항공도 여기서 오늘 뜹니다. 그래서 아까 대한항공 비행기 뜨는 게이트를 지나왔지만은 그래도 한국 분들이 종종 보이니까 제 마음도 좋습니다. 아무튼 <clears throat> 앵커리지 가기 전에 또 라면 한 그릇 먹고 앞으로 1시간 반 있으면 출발합니다. 예, 조금만 기다리시고 또 한 번 더 같이 가시죠.
Violation of federal law and may result in removal from the aircraft and or penalties under federal law. We want to thank you for flying. Welcome and thanks for flying with us.
Welcome aboard. Our first priority on every flight is the health and safety of our customers and crew.
네, 지금 여기서 앙케러지 가는 비행기를 탑승하고 나중에 오는 passenger 때문에 한 15분 기다리다가 이렇게 지금 출발하려고 합니다. 앞으로 약 3시간 3분 정도 가면은 이제 앵커리지를 도착하게 됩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앵커리지로 가시죠. 스타벅스의 1호점이 시애틀에 있습니다. 1호점. 시애틀은 잘 정돈된 동네고, 빌 게이트도 이 동네에 집이 있다고 하네요. 무엇보다도 여기는 다 좋은데 날씨가 좀 흐린 게 많고 한 2, 3일에 한 번씩 그래서 여기는 이 모자가 있는 자켓을 꼭 갖고 다녀야 됩니다. 모자가 없는 자켓을 갖고 다니면 그 보슬비나 이제 이런 비를 항상 맞게 되죠. 그래서 이것도 살기는 좋은데 조금 좀 우울한 거 그런 거. 그래서 우리 꼰대 노인분들은 이쪽에서 이 라스베가스 쪽으로 이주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도착 15분 전인데 알래스카의 산에 저렇게 눈이 많이 쌓여 있네요. 좀 보기도 좋고 우리가 사는 인간 사이에 이 지구가 이렇게 여러 갈래로 있네요. 저 멀리는 그 시베리아 소련 쪽이 보이는 것 같아요. 알래스카가 아마 49번째 줄 거예요.
예, 방금 알래스카 앵커리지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이제부터 여러분과 함께 오늘 하루를 같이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자, 알래스카에 와서 첫 번째 한식당을 오게 됐습니다. 먼저 진미 식당이라는 데를 갔는데 오늘 일요일에서 놀고 오늘은 이 집을 한번 오늘 코리안 가든, 라스베가스도 있습니다. 코리안 가든 2층에 있는데 오늘은 이 식당에서 한번 라스베가스의 첫 끼를 이 코리안 가든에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한번 들어가시죠. 오늘은 여기 식당에 와서 처음 한식을 먹는 겁니다. 근데 이 집의 그 갈비 우거지탕은 정말 맛깔스럽고 참 깔끔하네요. 자, 이제는 이제 호텔에 가서 여정을 풀고 좀 깨끗이 또 샤워 좀 하고, 저녁에 그 알래스카 다운타운서부터 좀 몇 가지를 보려고 합니다. 어쨌든 너무 입이 느끼하던 참에 얼큰한 이 갈비 해장국 먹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가시죠.
네, 이제 식사를 하고 공항 쪽으로 이렇게 이제 가다 보니까 이 수상 경비행기가 있네요. 이 수상 경비행기가 아주 자연스럽게 유연하게 있는데 경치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리려고 잠깐 가던 차를 멈추고서 세워서 한번 보는데, 요게 항상 계속 저 수상 경비행기 회사가 여러 군데 있나 봐요. 그래서 한번 탔는데 뭐 한 100불 이상 정도면은 거리 따라서 좀 비용이 틀리는 것 같다고 그러네요. 근데 이게 알래스카 지금 현재 시간으로는 이 알래스카 날씨 같지가 않아요. 한 60도에서 한 63도 정도 되는데 상당히 그 날씨도 좋고 정말 구름 한 점 없이 아주 참 청명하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잘 온 것 같아요. 사람도 없어. 사람도 좀 싸게 해달라.